예로부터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훌륭한 보약들이 최근 들어서는 림프순환을 개선시켜서 얼굴형을 갸름하게 하고 이목구비는 더욱 뚜렷하게 하는 그런 효과들이 검증이 되어서 뷰티 쪽으로도 각광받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에요. 안녕하세요, 한의사 수진입니다. 나이 들어 처지는 이중턱, 귀 밑 침샘 발달로 인해 넙대대해 보이는 하관, 턱선을 뭉툭하게 보이게 하는 볼살과 턱살 때문에 마스크 벗기 망설여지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주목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은 한의원에서 시술하는 윤곽주사, 바로 이 윤곽약침에 대한 부분인데요. 특히 제가 시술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 개개인의 가장 잘 어울리는 얼굴을 찾는 것입니다. 이 윤곽약침은 보통 턱살이나 심부볼, 귀 밑살, 그리고 광대살, 승모근, 심지어 버선목까지도 슬림하게 하는데요. 이 맞으시는 분들께서 가끔 원장님 여기 스테로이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효과가 너무 좋은데요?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성분은 오로지 단 네 개, 산삼, 사향, 우황, 웅담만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많이 들어보신 약재들도 있고 조금 생소하신 약재도 있을 텐데요. 이 공통점은 하나같이 다 고귀한 약재라는 겁니다. 이 현재까지 산삼은 항암이나 면역, 그리고 비만 쪽으로 연구가 많이 되어 오고 있고, 사향은 간, 그리고 중추신경계 쪽, 웅담과 우황은 간, 관절, 그리고 항암, 해독 쪽으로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데요. 이처럼 예로부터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훌륭한 보약들이 최근 들어서는 지방을 분해하고 림프순환을 개선시켜서 얼굴형을 갸름하게 하고 이목구비는 더욱 뚜렷하게 하는 그런 효과들이 검증이 되어서 뷰티 쪽으로도 각광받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에요. 특히 동물 실험과 임상시험을 모두 통과한 효과가 검증된 약침이고, 보건복지부에서도 그 안정성을 검증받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약침은 다른 성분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원액 그대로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런데 몸에 좋기만 하면 뭐하냐, 효과가 있어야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우선 원액이 그대로 희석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 회차 얼굴 모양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고요. 보통 아, 이 정도면 되었다 하는 횟수는 오 회 정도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살이 좀 많으신 분들의 경우는 십 회까지도 하는데 십 회 정도면 정말 효과도 매우 오래가고 만족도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만약에 이 평소에 지나치게 볼록한 광대가 좀 신경 쓰이는 분들이라면 우선 지방과 근육의 두께를 확인을 하고, 이 불필요한 지방이 많을 경우에는 이 윤곽약침 시술로 라인을 정리하고, 또 근육이 발달한 분들의 경우는 서근 활락침으로 굳어진 광대 근육을 풀어주어서 라인을 개선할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농축된 원액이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시술 후에 붓기는 거의 없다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하루에 천 개씩 침을 놓는 이 경험이 풍부한 한의사들이 직접 시술하기 때문에 마취가 없어도 통증은 크게 호소하지는 않으세요. 이처럼 마취 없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죠.
멍은 간혹 들긴 하지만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기존에 이제 스테로이드 윤곽주사를 맞으면서 볼패임이 생겼거나 모세혈관이 확장되거나 또는 생리불순, 하혈을 경험하셨던 분들이나 스테로이드가 포함된 약을 복용하시면서 얼굴이 붓는 등의 부작용을 경험하셨던 분들 중에서 얼굴살이 여전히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천연 약재로만 구성된 인체 친화적인 윤곽약침을 추천드립니다. 시술 시간도 십 분 이내로 짧기 때문에 보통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오셔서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얼른 맞고 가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치료 효과는 살이 찌지만 않으면 지속된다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피부가 많이 얇고 좀 처진 분들이라면 이 시간이 갈수록 이 처진 부분 때문에 조금 늘어져 보일 수는 있는데, 이럴 때는 탄력을 높여주는 이 동안침 시술이 함께 들어가게 되면 치료 효과가 더욱더 지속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풍부한 경험이 있는 의료진과 일대일 상담을 통해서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얼굴이 무엇인지 찾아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내면의 건강이라는 사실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